창세기 7장 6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7장 6절에서 24절까지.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땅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 달 11일 날이라. 그날에 큰 구름에 샘물이 터지며 하늘에 성문들이 열리더라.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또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셈의 아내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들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함께 읽습니다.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드디어 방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홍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창세기 7장 6절에서 12절의 내용을 보니까 홍수가 나던 해에 노아의 나이가 몇 세라고 하고 있습니까? 600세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노아의 나이 600세가 되던 해, 홍수가 시작된 이때에 사실은 누가 죽는 해였다고 우리가 이전에 나눴었습니까? 므두셀라가 죽던 해였습니다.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는 어떤 심판이라는 얘기고 그 심판이 경고되고 므두셀라가 죽던 해 노아의 나이 600세 홍수가 시작된 것입니다. 바로 이 홍수의 날은 하나님께서 에녹을 통해서 그리고 므두셀라를 통해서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세상에 경고하시고 예언하셨던 그 일들이 이루어진 날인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분명하게 이루시는 분임을 나타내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7장 6절을 한번 보십시오. 7장 6절에 보면 홍수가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한글 성경으로 보면 홍수가 땅에 있었는데 홍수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그때가 노아의 600세라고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는 돼서 어느 부분에 강조가 되어 있는지 잘 모르지만 이 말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맨 앞으로 빠져 있는 문장이 노아의 나이 600세라, 요 600세라는 말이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는 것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600세의 6이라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성경에서 6이라고 하는 숫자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면 불완전의 수고 인간의 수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세력을 상징하는 악한 수가 바로 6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 6이라는 숫자는 대체로 엄청난 고난과 시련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6만 나오면 무조건 인간의 수, 6만 나오면 무조건 사단의 세력을 상징한다. 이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전후 문맥과 상황을 볼 때 그 6이 갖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를 되새겨 보아야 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 6이라는 숫자도 한 번쯤 되새겨 볼 필요가 있는데 이 6이라는 숫자가 이런 불완전한 수고 엄청난 고난과 시련을 상징한다고 볼 때 노아의 나이 600세라는 것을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찾아보자면 홍수가 일어난 그 시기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600세라는 것이 홍수가 이때 일어났습니다라고 하는 어떤 때를 가리키기도 하는 것이지만 당시 세상이 얼마나 극에 달했었는지를 이런 숫자를 통해서 성경이 좀 이렇게 의미하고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당시 세상이 그렇게 악했다라는 것이 상징되어지고 또 하나 볼 수 있다고 하면 노아가 방주를 지으면서 얼마나 험한 세월을 살아왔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숫자이기도 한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으면서 얼마나 힘들었었는지는 우리가 이해할 겁니다. 단순히 육체적으로 힘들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방주가 너무 크고 거대해서 그것을 만들기가 너무 땀 흘리고 고됐다 이런 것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고 방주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기가 쉽지 않았고 방주를 지으면서 주변의 사람들의 능력과 멸시와 천대를 견디기도 쉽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켜 방주를 짓는 그 오랜 시간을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기가 어려웠을 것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7장 8절에서 9절을 한번 보십시오. 7장 8절에서 9절을 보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정결한 짐승이 나오고요. 부정한 짐승이 나오고요. 그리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이 방주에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방주에 이들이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노아가 한 쌍씩 찾아와서 방주로 들어가라 했더니 이 짐승들이 들어갔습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스스로 방주를 찾아와서 동물들이, 짐승들이 스스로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짐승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움직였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짐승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짐승들은 한 쌍씩 한 쌍씩 나와서 스스로 방주를 찾아와서 방주 안으로 차례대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움직였던 짐승들을 볼 때 이 사건은 노아에게 아주 중요한 표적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방주의 일을 친히 움직이고 계신다는 확신을 그 마지막 시점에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꼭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뭐가 정결한 짐승이고 뭐가 부정한 짐승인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에 대한 구분은 모세 시대에 나타납니다. 그런데 모세 시대 이 짐승이 구분이 될 때 학자들의 견해는 이렇습니다. 그 이전에 전혀 없었던 것이 새롭게 생겨났다기보다 어느 정도 안에서는 기존에 행해오던 어떤 습관들이나 이런 것들을 모세가 체계화했을 것이다. 그래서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도 이미 그렇게 구분되어 오던 것을 모세가 체계화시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떤 것이 정답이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동물이 정결하면 얼마나 정결하겠습니까? 또 동물이 부정하면 얼마나 부정하겠습니까? 아유, 요거는 아주 악한 짐승이야. 아유, 이건 참 착한 짐승이야. 여러분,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그의 본능과 그의 그 본성 때문에 잡아먹기기도 하고 잡아먹히기도 하는 것이지, 잡아먹는 것은 나쁜 동물이고 잡아먹히는 것은 좋은 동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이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으로 이 나눈 기준이 뭔가를 한번 알 필요가 있는데, 그것을 성경이 정확하게 지금 드러내놓고 있지는 않은데 한 가지 힌트는 남겨놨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늘 노아의 방주에 탔던 짐승들 중에서 정결한 짐승으로 구별된 것이 정확하게 어떤 동물인지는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정결한 짐승으로 구별된 그 짐승의 용도는 나와 있습니다. 그 용도. 그 용도가 뭘까요? 그 용도가 8장에 나오는데요. 8장 20절 한번 보십시오. 20절, 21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하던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자, 여기서 정결한 짐승들의 용도가 뭡니까? 희생 제물이죠. 제물로 쓰기 위해서 하나님이 정결한 짐승을 선택하셔서 너는 정결한 짐승이야 라고 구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결한 짐승에 대한 구분은 뭐에 있냐면 하나님의 선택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택. 그리고 그 용도는 희생 제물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희생 제물의 용도로 선택되지 못한 짐승은 다 부정한 짐승이라는 거죠. 그러면 선택된 짐승은 깨끗하냐? 그런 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희생 제물의 용도로 쓰시려고 그냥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선택이 되었기 때문에 정결한 짐승으로 인정받은 것이지 이 동물이 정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희생 제물로 선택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기준이 이해되십니까? 정결하기 때문에 희생 짐승이 된 것이 아니고 희생 짐승으로 하나님 선택하셨기 때문에 정결한 짐승이라고 그냥 인정을 받은 것뿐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또 한 단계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 무슨 얘기냐면 아담의 범죄 이후에 모든 인간이 다 부정한 인간으로 태어났죠. 죄를 갖고 있는 인간으로 태어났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아담이 범죄할 때 사람만 부정한 사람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 외에 아담이 다스려야 했던 모든 동물들, 짐승들까지도 다 어떻게 돼요? 부정한 짐승으로 됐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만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 땅도 동물들도 다 저주를 받았죠. 그래서 땅이 엉겅퀴를 내잖아요. 땀을 흘려 일해야만 먹게 되잖아요. 짐승들도 그 이후에 그 에덴 동산에서만큼 서로 조화를 이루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이 짐승이 정결하다고 하는 것은 그 짐승이 아주 선하다, 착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희생 제물로 쓰기 위한 선택. 그래서 희생 제물의 용도, 그 정결한 짐승의 용도는 부정한 짐승을 살게 하기 위한 희생 제물의 용도라는 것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희생 제물의 대표적인 짐승, 우리가 알고 있는 짐승이 뭡니까? 어린 양이에요. 희생 제물의 대표적인 상징은 어린 양입니다. 그러면 어린 양은 성경에서 대부분 무엇을 상징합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희생 제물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정결한 짐승이 희생하여 부정한 짐승을 살린 것처럼 방주에 타서 생명을 우리가 얻게 되었는데 이 부정한 짐승들은 결국 우리를 누구를 상징하느냐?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죄인된 우리들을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부정한 짐승인 거예요. 방주에 탄 부정한 짐승들이, 정결한 짐승들이 죽어서 살게 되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 살게 되었다라는 이것을 상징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8장 20절과 21절을 읽었는데 그 21절 하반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 정결한 짐승이 죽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 향기를 받으셔서 이 언약, 물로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언약을 해주신 것은 바로 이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작정하신 그 구속의 은혜를 약속한 것이요 상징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꼭 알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 하나를 드려보겠습니다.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노아가 방주를 탈 때를 한번 우리가 상상해 보십시다. 노아가 이제 드디어 완성이 되고 짐승들이 스스로 와서 다 탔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수가 비가 떨어질 날을 기다리는데 노아가 그 가족들을 데리고 방주를 탈 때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야, 홍수가 시작됐구나, 빨리 방주로 들어가자 해서 들어갔을까요? 아니면 방주에 들어가서 비가 올 날을 기다리고 있더니 나중에 비가 내렸을까요? 첫 번째입니까? 두 번째입니까? 네, 성경을 보면 두 번째입니다. 방주에 미리 들어가서 비가 올 날을 기다리는데 7일 만에 비가 내립니다. 자, 그러면 노아가 방주 안에서 7일을 기다릴 때 평안했을까요? 조금 초조했을까요? 초조했어요. 왜 초조했을까요? 믿음으로 100년이 넘게 방주를 지었고 많은 사람들이 조롱했습니다. 무슨 비가 온다고 세상이 이렇게 이렇게 먹고 마시며 놀기 좋은데 무슨 홍수가 온다고 그 생 난리를 치더니 방주에 들어갔는데 비도 안 오네. 밖에서 사람들이 노아, 비는 언제 오는 거야 막 조롱했을 거예요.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졌고 어쨌든 어려운 고비고비를 넘겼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간섭하심 속에서 방주를 완성시키고야 말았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가서 이제 기다려요. 하루가 지났어요. 비가 안 와요. 이틀이 지났어요. 비가 안 와요. 노아가 초조할 수밖에 없죠. 그 7일이 굉장히 마치 1년이 지나간 듯 오랜 기간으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7일 만에 방주, 7일 만에 비가 내렸죠. 그럼 왜 하나님께서 방주에 타자마자 비가 내리게 했을 수도 있고 비가 내리니까 방주에 타서 문을 닫을 수도 있었을 텐데 왜 7일 동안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않으셨을까요?
유대인들의 이렇게 내려오는 문헌에 보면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홍수가 시작되기 바로 전에 죽은 므두셀라 그때 죽었으니까, 홍수가 나는 그때 죽었으니까 죽은 므두셀라를 애도하기 위해서 7일 동안 하나님이 홍수를 내리지 않게 했다라고 적힌 부분도 있고, 세상의 죽음을 지켜보셔야 하는 하나님의 애곡의 기간이었다라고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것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록된 것은 뭐냐면, 인류에게 마지막으로 회개할 기회를 한 번 더 주시기 위해 7일을 하나님이 비가 내리지 않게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어느 것이 정답일까요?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신학자들은 뭐라고 견해를 밝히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회개의 기회로 보는 견해가 더 많습니다. 이제 창세기 7장 16절을 보시죠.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느니라. 자, 방주의 문을 누가 닫았습니까? 노아가 닫았습니까? 하나님이 닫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닫으셨어요. 방주의 문은 사람이 열고 닫을 수 없게끔 제작이 되었었다라고 합니다. 한 번 닫힌 문은 안에서는 결코 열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문을 닫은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문을 닫는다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 사가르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죄악과 죽음과의 단절을 뜻하는 동시에 그것과 함께 영원한 생명으로 귀속됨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구원이 철저하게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과 방주에 탄 생명들은 이제 그 생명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주를 짓게 시작하게 만드신 것도 하나님이요, 방주가 완성되도록 이끌어 가신 것도 하나님이요, 방주의 짐승들이 타도록 끌어오셨던 것도 하나님이요, 마지막에 방주의 문을 닫으신 것도 하나님입니다. 따라서 구원은 인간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며 하나님께서 구원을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이 사실, 하나님의 은혜로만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 이 방주에 담겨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회가 닫히기 전에 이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 내 귀에 들릴 때 붙잡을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전에 방주 안에 들어간다라는 의미가 무엇인지 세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우리는 방주 속에 들어간 존재들입니다. 그것을 하나의 형상화해서 상징하고 있는 것이 또 하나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교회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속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상징하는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 회개인 7일이 지나자, 회개의 기회인 7일이 지나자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하늘에서 쏟아집니다. 땅에서도 솟구쳐 오릅니다. 7장 11절과 12절을 보면 이때의 모습을 잘 설명합니다. 한번 보시죠. 7장 11절 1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40주야입니다. 40주야를 쏟아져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 7장 19절 20절도 한 번 더 보시죠. 19절 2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물이 땅에 더욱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라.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잘 캐치할 수 없는 내용이 하나 나오는데요. 뭐냐면 15규빗이나 물이 불었더니 뭐가 잠겨요? 산이 잠겼어요. 그러면 15규빗이라는 것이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 걸까요? 여러분 대략 몇 미터일 거라고 생각합니까? 산이 잠겼습니다. 물이 15규빗이 불었는데 산이 잠겼어요. 그럼 15규빗은 몇 미터이겠습니까? 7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럼 여러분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물이 대략 15규빗이면 7미터가 넘지 않는 길이에요. 그럼 물이 7미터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는데 뭐가 잠겨요? 산이 잠겼대요. 도대체 이게 무슨 표현일까요? 자, 이것은요, 이런 의미입니다. 앞에 보면 깊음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는 표현이 있죠. 이 말은 물이 하늘에서도 쏟아지고 땅에서도 솟구쳐 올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단순히 뭐 지하수가 터졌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땅이 지각이 완전히 변동돼서 막 땅이 가라앉고 산이 가라앉고 이랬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물이 쏟아진 것이 아니고 창조 때에 땅에 물에서 땅이 솟아올랐잖아요. 땅이 솟아올랐던 그 땅이 다시 가라앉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하늘에서는 물이, 땅에서는 땅이 막 갈라지고 가라앉고 거의 창조 때를 방불케 하는 그러한 심판의 모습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불어오른다라는 이 히브리 말은 가바르라는 것인데요. 이 물이 불어오른다라는 가바르는 단순히 물이 많아진다는 것이 아니고 강해진다라는 거예요. 강해진다.
예. 그래서 폭풍, 태풍이 몰아치면 어떻게 됩니까? 막 모든 것이 다 날아가고 부러지고 지진이 또 동반되기 시작하면 이게 장난이 아니죠. 그만큼 이게 완전히 심판 때처럼 때로는 창조 때처럼 흉흉한 폭풍이 일어나고 땅이 가라앉고 갈라지는 등 엄청난 심판의 모습이 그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결코 거기서 살아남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 내용들을 통해서 당시 홍수의 심판 가운데서 인간을 구원할 방법은 다른 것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습니다. 오직 방주로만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인간의 어떤 과학적인 기술로 뭐 땅을 파서 지하에 숨는다, 뭐 벙커를 만든다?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는 결단코 그 심판을 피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오직 하나, 뭐요? 방주 안에 들어가는 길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오늘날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인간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에게 속하는 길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완성시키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내 귀에 들리고 있는 그 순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리는 것 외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정을 설명하고 구원을 설명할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그 백성은 하나님이 인생 가운데 어떻게 해서든지 간섭하셔서 끝끝내 하나님을 나의 주 하나님으로 영접하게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끔 만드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구원의 기회를 잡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지 않았는데 내가 힘을 내서 내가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었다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결국은 하나님을 믿게끔 선택한 그 백성은 끝끝내 구원의 백성으로 만드실 텐데 그 과정 속에서 지금 내 귀에 복음이 들려질 때가 또 하나님의 간섭하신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주님께로 항복하고 나와서 주님을 바르게 믿는 그 모습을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내가 믿기 싫으면 끝까지 안 믿을 수 있다 이런 표현이 아니에요. 그래서 방주는 하나님을 선택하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선택한 동물들은 스스로 방주를 찾아서 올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안 갈 수가 없죠. 하나님이 뒤에서 채찍을 때리시는데 동물들이 안 갈 수 있나요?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신단 말이에요. 내 귀에 복음이 들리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때 순종하여 함께 나와야 되는데 미련한 사람들은 끝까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매 맞고 채찍 맞고 하나님 아주 끈덕진 간섭하심 속에서 늦게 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늦게 후회하죠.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젊었을 때 하나님께 나와서 충성하고 봉사하며 조금 더 가치 있게 삶을 살았을 텐데. 이런 고백들을 나중에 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것은 빨리 하나님의 부르실 때에 와서 젊을 때 힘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더 가치 있는 삶으로 자기 인생을 채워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시고 이 마음 깊이 받아들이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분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되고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을 인정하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 하나님께 기도하며 다시 한번 인생 중반부 이후의 후반부를 계획하시고 주님 안에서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방주 밖에 있는 자가 아니고 이제 방주 안에 있는 자입니다. 방주 안에 있는 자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나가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꼭 찾아가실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방주 안으로 이끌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세상과 달리 이제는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젊을 때 더 하나님 중심 안에서 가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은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